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역대하 7장 7절에서 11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말씀으로 채우는 신앙이 최고의 부흥이다. 말씀으로 채우는 신앙이 최고의 부흥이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밭에 잡초를 아무리 열심히 깨끗하게 뽑아낼지라도요, 그 밭을 그냥 두면 어떻게 됩니까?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다른 잡초가 자라서 온 밭을 뒤덮는 경우를 본 적이 많을 것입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상을 제거하고 죄악을 끊어버리고 나쁜 습관을 버리는 것도 귀한 일입니다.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거죠. 잡초를 뽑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죄를 제거하고 또 비어있는 그 마음의 밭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채울 때 새로운 열매가, 새로운 나무가 자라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버려두면 안 되는 거예요. 새롭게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남유다 왕이었던 여호사밧이 어떻게 최고의 부흥을 일구어냈는지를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호사밧은 단순히 우상을 제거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온 백성의 마음을요, 여호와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위대한 사역을 시작합니다. 그것이 그 여호사밧이 왕으로서 통치할 때 일어났던 놀라운 부흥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세 가지를 같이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첫째는 제거해서 멈추지 않고 채움으로 완성했다는 것입니다. 제거하고 비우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채움으로 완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나라를 정비하기 위해서 가장 혁신적인 결정을 합니다. 왕이 되고 나면은 신하들과 백성들이 자신을 따르도록 안정화를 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딱 어느 정도 안정화 딱 되니까 주도적으로 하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말씀 사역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 사역이었습니다. 이것이 다윗보다 더 뛰어난 일이었어요. 다윗은 예배를 세우는 일에 집중했어요. 찬양과 성가대와 찬양대, 예배 중심적인 사역을 했습니다. 근데 여호사밧은요, 말씀 사역을 했어요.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했습니다. 7절에서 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가 왕위에 있은 지 3년 만에, 3년에 시작한 거예요. 그의 방백들 벤하달과 사람들 이름이 쭉 나오고, 또 레위 사람들 이름이 쭉 나오고, 그 다음에 제사장들 이름이 쭉 나오고, 그들을 유다의 모든 성읍들로 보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9절은 이렇게 말하죠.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성읍이 있는 모든 곳에, 유다 사람들이 살고 있는 모든 성읍에 갔어요. 그리고 뭐 했어요? 율법책을, 하나님의 말씀을 두루 가르쳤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사밧이 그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든든하게 세우는 역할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세 부류의 사람을 보냅니다. 방백들, 지도자들이죠. 지도자들을 보내고 레위 사람들, 이건 말씀에 익숙한 사람들, 말씀의 전문가인 사람들이에요. 레위 사람들을 보내고 제사장들, 신앙적인 책임을 지는 사람들을 보낸 거죠. 세 부류가 연합하여서 팀을 이루어서 두루 다니게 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왕들은요, 무엇을 주로 했냐면 정치를 하고 전쟁을 했어요. 이런 것이 왕의 역할이었어요. 근데 여호사밧은 무슨 역할을 합니까? 말씀 운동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만이 백성들의 영혼이 깨끗해지고 백성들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함께 찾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보호하시고 지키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일을 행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집중하는 것은 단순하게 우상을 제거하는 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말씀으로 채워야만이 다시 우상으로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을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그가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열심히 비우고 깨끗하고 순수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성숙한 믿음, 더 튼튼한 믿음, 건강한 믿음을 갖는 것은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채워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강하게 만들고 튼튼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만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능력 있는 인생으로 삼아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말씀을 함께 배울 때 공동체가 견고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밭에서 잡초를 뽑아낸 후 그 자리에 말씀의 씨앗을 심겨지면요, 그 밭이 풍성해지잖아요. 밭이 튼튼해지잖아요. 열매가 풍성해지잖아요. 잡초가 자랄 수가 없잖아요. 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 가서 두루 가르쳤는데요. 이것이 백성들을 튼튼하게 만든 거죠. 백성들의 마음을 튼튼하게 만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컴퓨터를 썼는데 바이러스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전문가에게 맡기거나 바이러스를 제거했어요. 근데 그 안에 뭘 설치해야 되죠? 보안 시스템을 설치하지 않으면요, 다시 바이러스가 들어와요. 하나님의 말씀 옛날에 내가 좀 들었다, 이것으로 끝내면 안 돼요. 계속해서 말씀을 새롭게 배워야만이 튼튼해지고 건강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튼튼해지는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예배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요, 이 말씀을 열심히 배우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왜냐하면 약속의 말씀이 내 안에 있지 않으면요, 사람은 흔들려요. 우리가 다 팔랑귀일 때가 많아요. 특별히 우리 성도들의 팔랑귀가 <laughs> 많아요. 세상의 수많은 말들을 들을 때마다 그게 되게 매혹적으로 들릴 때가 참 많아요. 근데 우리 마음속에 말씀으로 딱 기준이 잡혀있지 않으면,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이 없으면, 무엇이 옳은지를 알지 못하면요, 그냥 이 팔랑귀처럼 계속 듣다가 가요, 그쪽으로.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계속해서 말씀으로 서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저별로 공부하는 거 쉽지 않은 거 알아요. 그리고 또 말씀을 나눌 때 나랑 생각이 좀 다른 사람이 있을 때도 있어요. 또 마음을 상하게 할 때도 있어요. 그래도요, 그 말씀을 계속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씹듯이 소화를 시키잖아요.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힘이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을 이길 줄 믿습니다. 세상을 이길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쓰임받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여호사밧이요, 제사장들과 레위지파와 방백들을 보내서 두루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잖아요. 그러면 누가 일하시죠? 하나님이 일하세요. 세 번째 보게 되면 말씀의 충만은요, 하나님의 강력한 보호를 이끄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여호사밧은 말씀 운동을 하니까 그 결과가 영적으로 부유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특별히 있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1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들에 두려움을 주셨대요. 하나님이 일하신 거죠. 다들 말씀으로 충만해서 기쁨과 즐거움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부심, 정체성, 그리고 말씀대로 살겠다라는 마음의 자세들이 백성들 안에 충만하니까 뭐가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이 주변 나라들 마음들을 두렵게 만들어요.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을 공격하면 안 되겠다라는 두려운 마음을 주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어떻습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두려운 마음속에 조공을 바쳤대요. 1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블레셋 사람 중에서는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리며 은으로 조공을 바쳤고, 아라비아 사람들도 짐승 떼 숫양과 숫염소를 각각 7,700마리씩 조공을 바쳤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싸워서 빼앗은 것이 아니죠. 싸워서 그들에게 두려움을 준 것도 아니죠. 싸워서 조공을 바치라고 명령한 것도 강요한 것도 아니죠. 그냥 그들이 한 게 뭐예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 거예요. 그냥 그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일하시잖아요. 그 말씀 붙들고 사는 성도들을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말씀 배우고 그 말씀 안에 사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호사밧은 우상을 제거하고 그냥 없애는 것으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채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웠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채워지는 공동체는요, 부흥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주변의 모든 원수들에게 두려움을 주고 오히려 섬기게 만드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런 믿음의 승리의 비결을 배우시고 그 말씀 안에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